오늘 말씀 제목은 어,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다 지금 종이를 갖고 있어서 제목을 아시죠? 제목은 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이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십 절은 여러분 너무 잘 또 많이 어, 메시지로 들었으실 거고 읽은 본문입니다. 저도 누군가가 목사님, 어, 복음을 처음 들어야 될 분이 계신데 복음 좀 전해주세요. 아, 여기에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초신자들이 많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 전해주세요라고 혹시 저에게 부탁을 받는다면, 또 그런 부탁을 또 예전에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렇다면 뭐 많은 뭐 어떤 본문을 뭐 봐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저 개인적인 경우에는 이 말씀을 가장 많이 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그만큼 우리의 과거와 또 우리가 받은 복음이 어떤 복음인지, 그리고 우리가 받은 복음을 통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짧은 이제 열 구절밖에 안 되는 구절인데 너무나 이렇게 압축적으로 농축적으로 잘 정리된 말씀이지 않겠느냐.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또 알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만큼 또 중요하다는 말씀이고 여러분들도 잘 기억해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서론에 보시면 이래 나와 있죠. 우리가 지금 붙잡고, 내가 붙잡고 어, 있는 것. 그래서 결국 내가 붙잡으려고 하는 그것은 반드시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내가 붙잡으려고 하는 그것에 나는 반드시 붙잡힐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인간의 상태예요. 그래서 서론에 보면 내가 붙잡고 있는 게 결국 붙잡히는 그 통로가 되는 것이죠. 맞죠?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여러분들은 다르고 또 이번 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아니, 믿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순간을, 순간 지금을 선택하고 붙잡으려고 하죠. 아, 그래도 좀 똑똑한 사람들, 그래도 좀 이 땅에서 성공하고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도 미래를 보고 선택해요. 그래도 미래까지, 미래. 그 미래라는 것이 자주 설명드렸잖아요. 내가 지금 오늘 이 순간을 고통스럽지만 참아가면서 공부해서 미래를 준비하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또 경제생활 하시는 분들도 아무리 뭐 돈이 많고 상관없이 미래를 준비하면서 저축도 하고 준비도 하고 합니다. 맞죠? 그게 어떻게 보면 어 그래도 이 땅에 사는 사람 중에서 정상적이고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그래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지금 이 순간 그것을 위해서 거의 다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어 지금 이 순간을 넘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엘리트 지도자들이 사는 삶을 넘어 우리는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도 미래를 준비해야 되죠. 그 미래를 넘어 영원을 알고 지금 이 순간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차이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우리가, 영원이라는 세계를 이미 믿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자꾸 우리도 순간과 지금에 잡혀서 잡으려고 잡혀서 잡으려고 이 반복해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믿는 자들에게 가장 힘든 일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죠. 한 영혼의 가치와 탁월성은 그가 사랑하는 대상을 보면 알 수 있다. 사랑하는 대상을 우리는 항상 주목하고 있고 마음에 담고 있잖아요. 내 마음에 담겨 있는 게 여러분의 삶에 다 드러납니다. 참 민망해요, 이게. 여러분만 모를 수 있어요. 저도 저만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옆에 있는 가장 가까운 가족이 알고, 가족까지 아니더라도 자주 보고 있는 지인들은 여러분 알아요. 그 이미지가 다 맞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충분히 참고할 수 있는 이야기죠. 맞죠? 아, 저 사람 하면 저분 이렇게 하면 딱 떠오르는 제일 마음에 떠오르는 이미지죠. 아, 저분 돈 이렇게 떠오르는 분이 있고, 아, 저분 욕심, 아, 저분은 뭐 뭐 뭐 자식 뭐 뭐 뭐 있잖아요. 당연히 그 마음에 가장 많이 담겨 있는 게 이미지로 생각으로 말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모습에 전부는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 나오는 거죠. 그렇게 대부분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참 중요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고 있고 내 마음에 담고 있느냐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게 죄송하지만 여러분의 가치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짧게 말하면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매일 그것만 보고 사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은 야, 저렇게 문제투성인데도 저 사람 성격이 좋은 건가? 성격이 좋은 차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미래를, 뭔가 영원한 세상을 보고 사는 사람 다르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영웅들, 성경에서 말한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딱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지금 순간과 지금의 현장은, 현실은 너무 어려운데 거기에 안 잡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은 도대체 무엇을 보고 살기에 그럴까요? 그 사람의 바라보는 대상과 사랑하는 대상이 그 사람을 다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중요한데요. 그러면 오늘 처음으로 바로 들어가서 우리의 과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모든 현재입니다. 바로 이 상태예요. 그 가운데서 행하여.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아직도 여기 계신 분들 없죠? 한 명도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또 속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가운데서 행한다는 말이 뭘까요? 자, 첫 번째 이 절에 밑에 바로 교재 보시면 다 나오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행하는데 이 절에 나옵니다. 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그 가운데서 어떻게 행했습니까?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자, 무슨 풍조를 따른다고요? 이 세상 풍조. 이 세상이 붙들고 가는 모든 방향이 지금 이 순간. 아니, 지금 이 순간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고요. 거기에 모든 생각과 마음이 빼앗겨서 사로잡혀서 끌려가도록 세상은 속이고 있어요. 그 배후에 오늘 나와 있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 공중권세 잡은 자의 주특기가 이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존재의 주특기, 믿지 않는 사람은 백 퍼센트 사로잡고 믿는 사람도 자꾸 일로 끌려고 하려고 해요. 뭐요? 지금 이 순간에 모든 것을 다 집중하게 해요. 그래서 그 문제에 완전히 잡히게 하고 빼앗기게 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이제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하는지 아시죠? 그 우상을 선택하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죠. 지금이라는 현실과 현재를 뛰어넘기 위해서 영원한 거 뭔가를 찾았는데 그걸 끌어와서 지금 걸 해결하려고 끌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뭔가를 끌어온다면 그건 뭐죠? 종교 생활하는 것이고 우상이랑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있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우리가 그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지만 우상이라는 것은요, 지금 이 순간을 때우기 위해 해결하기 위해서 영원한 거 부적도 붙여보고요. 그리고 점도 한번 봐보고요. 이것저것 빌어보고 절해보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끌어오는 거예요, 우상을. 지금 내가 불안한 걸 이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합니까? 더 사로잡히죠. 참 기가 막히죠. 이, 이 영악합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렇게 계속 지금 이 순간. 거기에 가장 유치하고 또 가장 쉬운 방법이 쾌락. 맞죠? 이런 것들로. 야, 지금은 힘들지? 야, 이거면 돼. 그리고 이거면 끝이야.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을 과, 도파민 과다 속으로 계속 들어갈 수 있는 통로들을 만들어주고 글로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뭔가 뜬구름 같은 우상을 끌어당겨가지고 야, 저거 이거 이거 하면 돼, 이거 하면 돼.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뭡니까? 완전히 거기 사로잡히는 거예요. 이 거짓말쟁이. 자, 미혹의 영. 너무 정확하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그렇게 계속 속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있죠. 삼 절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보십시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다 그 가운데 있었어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그런데 절대 공중권세 잡은 자만을 타락할 게 아니에요. 그 사단 마귀 귀신이 하는 짓이 바로 우리를 미혹하는데 어떤 자를 미혹하냐? 이렇게 미혹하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뭐의 근원이죠? 죄의 근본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죄가 이 죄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했어요. 하나님은 하지 마라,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선악과의 사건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육체의 욕심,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의 약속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이게 죄의 시작이었어요.
이 죄의 시작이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죄의 근본이 여기서 오는 거예요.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거. 영혼을 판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혼을 팔아서까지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에요. 맞죠? 그렇게 해서 사단은요, 계속 그 죄를 품고 있는, 또 죄를 지으려고 하는 우리 인간을 계속 죄짓도록 하고 사로잡고. 여러분, 그 하는 짓이 바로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 사기꾼 잘 아시잖아요. 사기꾼. 사기꾼 당연히 나쁜 분들이죠. 하지만 사기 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돈에 대해서 너무 지금 불안하고 갈급하다. 아니면 뭔가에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지금 갈급하다. 거기에 딱 사기꾼이 뭐 별말 안 해도 다 넘어가요. 난 아무 지금 그게 필요 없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무 갈급한 게 없어요. 그러면요, 아무리 뭔 소리를 해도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안 넘어가는 거죠. 맞죠? 이해가 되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우리의 죄성을 이용하고 그거를 계속해서 건드려서 죄짓도록 하고 사로잡히게 하는 존재가 있고요. 그 죄성이 있다, 우리에게. 그래서 여기에 머물러 있는 우리 인생이 결론은 무엇입니까? 결국 사망이에요. 결국 아까 말했던 아담과 하와가 지은 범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그 결과죠. 결국은 우리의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을 단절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완전히 놓쳐버린 것이죠. 그 결과가 사망이고 그 결과가 지옥이고 그 결과가 영원한 고통입니다. 이랬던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자, 사 절부터 이제 보시면요, 우리를 향한 그 큰 사랑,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자, 사 절부터 보시면 이렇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이 말에는 전제 조건이 있죠. 살아나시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어땠다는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허물로 죽은, 죽어가는 우리가 아니라 죽은 우리, 허물과 죄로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이미 아담과 하와의 범죄한 이후부터 우리의 영혼은 죽어가는 게 아니라 죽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육신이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이 땅의 삶의 가장 소중한 기회는 무슨 말이냐면, 영적으로 죽은 우리가 이 땅에 여러분이 몇 년을 살지 모르지만 이 땅에 사는 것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그렇죠? 그래서 육신은 죽어가는 거지만 영은 이미 죽었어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 이 땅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신 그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란 말 아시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미 깨어진 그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중보자.
대속자, 그 말이에요. 맞죠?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사람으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유일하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중보자, 바로 이분이 그리스도죠. 그분이 나를 위해, 여러분을 위해 죽으셨고 또 여러분을 위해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한 가지 방법만. 어떻게 하면 됐죠? 그분을 믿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 그걸 믿을 때에, 또 반복해 설명합니다. 믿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그 십자가에 죽은 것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분이 살아나셨죠? 내가 믿을 때에 그분이 살아나신 것처럼 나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해 주신 복음입니다. 원래 우리가 다 죽어야 되지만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인류를 위해 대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피로 죽으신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이에요. 그래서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아, 다, 다 성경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은혜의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는 뭐라고요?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자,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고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믿을 때에 여러분이 똑같이 그 은혜 속에 들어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이죠. 맞죠? 그걸 구원이라 합니다. 맞죠? 이제 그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그때부터 우리의 영원한 것이 보장됩니다. 함께 하늘에 앉으시니. 육 절에 나와 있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시니. 그분이 하늘에 분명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거처를 예비하라고 한다. 그리고 다시 그 거처를 예비하고 오겠다는 거죠. 여러분과 저희들을 그곳으로 올려보내기 위해서 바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또 쉽게는 천국, 그렇게 말했죠. 이미 예수를 여러분이 믿는 순간에 여러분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보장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마지막, 이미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 지옥 권세는 끝났고요. 이미 영원한 하늘 배경, 보좌, 그리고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보장되었고요. 그렇다면 지금 오늘이에요. 지금 오늘. 이게 중요한 것이죠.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고. 자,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칠 절 한번 볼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리고 팔 절, 아, 십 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살아나는 지금 이 순간은 어떤 의미라고요? 바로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분을 통해 이 세대에 나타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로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이죠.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어, 아까 공중권세 잡은 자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가 속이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아까 말했듯이 지금 순간 여기에 완전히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혼을 빼어놓고 사로잡게 하는 거예요. 예, 거기에 잡으려고 가다가 잡혀버리게 하죠. 자, 그것이 첫 번째 사단의 가장 중요한 계략이라면 두 번째 계략은 뭐냐면 이제 여러분과 저에게 속이는 계략이에요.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것이 막연하게 느껴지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제 지상 명령을 받았잖아요. 땅 끝까지 만민에게 천하 만민이 복음 전하. 이렇게 이제는 멀리 있고 아주 먼 곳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 뜬구름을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저 아프리카, 저 불쌍한 아이들, 굶어 죽은 아이들, 거기에 대해서는 막 눈물 흘리고, 야, 저곳에 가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 너무 좋은 마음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 지금 내 옆에 있는 아이들한테 아무 관심 없는, 이해되시죠? 맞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야, 그리고 우리 천국 영원한 세상 하면서, 야, 그렇게 하면서 지금 오늘 지금 이 순간이 가치 없지. 아유, 이까지 거, 이까지 인생, 아이고 이까지 직장, 아이고 이까지 가족, 이까지, 이까지 전부. 그러면서요, 지금 이 순간을 또 놓치게 하는 거예요. 막연한 것, 뭐 대단한 거 이렇게 막 뜬구름처럼 보이게 해서 지금 오늘을 가치 없이 아무 상관없이 자꾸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붕 뜨게 하는 거죠. 맞죠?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지금 이 순간을 치열하게 살아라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 세대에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지금 이 순간에 그 지금 이 순간을 엉뚱하게 보내지 마시고 그곳에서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아는 결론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까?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죠. 자, 팔 절 다 같이 볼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무 감사하죠. 은혜라는 하나님 그 놀라운 비밀 속에서 믿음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그걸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의 믿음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고, 그 예수의 십자가가 믿어지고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고 영생이 믿어지고 영원한 천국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이라는 의미는 다시 설명하다 아시죠? 대가를 넣는 순간부터는 선물의 의미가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그 선물을 주는 척 하면서 대가를 넣어버리면 선물을 가장한 뇌물이죠. 맞죠? 선물에는 본질에는요 아무 대가가 없는 거예요. 그럼 왜 줘요, 그러면? 선물을 주는 이유는 뭡니까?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좋으니까. 아, 맞지 않습니까? 맞죠? 그냥 이유가 없어요. 내가 이거를 주면 돌아오는 게 얼마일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다시 돌려받을 것을 생각하고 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그겁니다. 우리가 뭔가 자격이 있어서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받을 수도 없는 자격, 자격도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구 절에 바로 나오잖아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자랑하지 못할. 이 자랑이라는 말은 증거하지 못한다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교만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교만하지 못하는. 그러면 뭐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죠. 찬양할 수밖에 없죠. 지금 이 글을 쓴 바울이 가장 많이 했던 고백이잖아요. 찬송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왜? 자기가 너무 잘 알거든요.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도 알잖아요. 바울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이렇게 완전히 인생이 뒤집어진 사람이고 하나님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은 사역을 하고 그렇게 많은 증거를 했지만 감사와 찬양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이제 자기 부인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주일날 주시는 메시지의 핵심이 이면 예수님의 누가복음 계속 주시는 말씀에 제자를 불러서 훈련시키면서 이 말씀 저 말씀, 제자들이 엉뚱한 소리, 또 제자들의 헛소리들 막 다 들어가면서 예수님이 가르치시고자 하는 결론이 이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누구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야, 너무 부담스럽긴 하죠, 솔직히. 자, 이십사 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 이 말이 이 메시지로만 그냥 머리로 하면은 불가능한 이야기고 우리에게는 또 어떻게 보면 비합리적이고 그러고 싶은 마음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오늘 본문들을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묵상을 깊이 해보시면 아, 이 말이구나. 왜 우리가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고 왜 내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를 수밖에 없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오늘 제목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에베소 이 장 일 절 십 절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무미건조하게 그냥 읽어가면서 해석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 주간에 그 메시지를 또 주일날 어, 저도 전했지만 다시 듣고 묵상하면서 제가 이번 주에 제가 사랑하는 새가 생겼다 했죠. 무슨 새? <laughs> 예, 한번 진짜 보고 싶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잘 봤지만 어, 그냥 새니까 일부러 메시지를 찾으려고 한 거고, 뭐 그 새가 뭐 대단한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만든 창조물이지, 맞죠? 지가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배울 게 있다는 거죠.
우리는 조금만 풍랑이 오고 바람이 불면 숨고 도망가고, 그게 그것도 뭐 잘한 것인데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은 막 어딨냐 해서 그러는데, 그 새는요, 그 풍랑과 바람이 불 때 절벽으로 가서 일부러 뛰어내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 땅에서는 바보같이 살지만 지상을 나는 순간부터는요, 육 일 동안 이 날갯짓 하지 않고 육 일 동안 행글라이드처럼 날아갈 수 있는, 야, 이 하나님의 창조의 참 기적 같은 어마어마한 역사죠. 그런 존재보다 더 뛰어난 존재가 우리인데 우리가 왜 땅에서 땅의 것 머물러 삽니까? 맞죠? 자, 이 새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분은 이 오늘 나와 있듯이 짐 엘리엇입니다. 좀 다 한 번쯤은 어, 들어보셨을 거고 아는 분이니까 선교사님이신데 창끝이라는 영화로도 나왔어요. 창끝. 그 에콰도르의 뭐, 뭐 부족 이름이 헷갈리는데 와단인지 하여튼 뭐 부족이 있어요. 그 부족에 이 사람이 어떤 학교를 다녔냐면 저는 잘 모르는데 미국의 뭐 위튼 스쿨이라고 아주 좋은 대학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어 거의 항상 수석을 했대요. 어, 학교에서도 수석하고 뭐 대학생이니까 스물 뭐, 뭐 몇 살이니까 너무 공부를 잘하니까 교수님들이 교수하라고 계속 하고 운동까지 잘했네요. 레슬링 선수까지 했어요. 대학교에서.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거의 뭐 전도 유망한 친구인데 어, 감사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에 대한 마음과 비전이 항상 꿈꾸고 있었던 그런 분이었어요. 그러다가 처음에 인도를 품고, 인도라는 나라가 워낙 인구도 많고 큰 나라지만 선교사가 너무나 그에 비해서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인도를 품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또 허락하신 것이 에콰도르. 그 에콰도르 안에서도 여러 부족이 있는데 그 중에서 방금 말했던 그 부족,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부족이 있는 거예요. 거기 하나님 마음에 딱 감동을 주셔서 그 곳으로 가기 위해서 같은 친구들 다섯 명이 가서 그 경비행기 같은 거로 들어가서 들어갔는데, 뭐 영화 보시면 좀 알겠고 저도 전체 영화를 보지 못했고 요약된 영상들을 봤는데 참 너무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이게 그게 천구백, 오래된 이야기 아닙니다. 오십 년, 육십 년 이때, 육십 년 이때니까 그렇게 오래된 이야기도 아니에요. 그러다가 이 부족들하고 지내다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족민들이 창을 들고 그 다섯 명을 다 찔러서 죽였잖아요. 맞죠? 그런데 알다시피 그들에겐 총이 있었죠. 총이 있었는데 어, 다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아예 한 발도 쏘진 않은 거, 아, 쏘진 않은 건 아닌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쏘지 않았고 하늘을 향해서만 한두 발 공포탄을 쐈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도 총구를 겨누지 않고 어, 그대로 창에 맞아서 다 순교한 거예요. 다섯 명이. 이십 대 젊은, 그래서 그때가 스물여덟, 일곱, 뭐 어떻게 보면 뭐 진짜 <laughs> 우리 막 자녀들 나이 또래잖아. 그렇게 어린 나이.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이제 막 미국에서 막 뉴스가 크게 나온 거예요. 헛된 죽음이다. 뭐, 뭐 헛된 죽음이라는 표현까지 아니겠지만 이런 진짜 인재 낭비다 뭐 이런 식으로 막 뉴스 할, 할 말 많잖아요. 막 비난의 뉴스를 썼는데 그 짐 엘리엇이라는 와이프가 같이 선교의 마음을 품은 분이거든요. 막 같이 그 주변에 들어가 있었나 봐요. 그, 그 부족은 안 들어갔지만 이후에 그 자녀들을 데리고 이 여자 다섯 명인가요? 저도 정확하게 지금 몰라서 하는데요. 그 아내들이 다 같이 다시 들어간 거예요, 그 부족으로. 근데 기가 막힌 거는 그 부족민들은 남자는 죽어도 여자는 못 죽이는 <laughs> 그런 뭔가 풍습이 있나 봐요. 뭐 그런 걸 모르고 들어갔지만 결국 그 마을이 전체가 복음화되고 성경도 번역이 되고 결국은 어, 더 감사한 거는 그 죽인 사람 있잖아요. 그 추장의 아들이 목회자가 됐어요. 그래서 그 목회자가 되어서 간증하는 내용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그 돌아가신 짐 엘리엇의 아들도 목회자가 되어서 또 그 제가 뭐죠? 그 다섯 명 중에 하여튼 누군가가 목회자가 되어서 간증하는 영상들도 지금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절대 헛된 죽음이 아니다. 어, 오늘 뭐 이 특별한 사랑 같지만 오늘 말씀과 너무 연결되는 분이라서. 자, 그래서 이 짐 엘리엇의 어, 죽기 전에 자신이 했던 대학교 때 일기 쓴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인데 이 와이프가 그 글을 옮겨서 책으로 냈어요. 그 가운데 몇 구절만 좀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 첫 번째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요. 제 얼굴은 안 보여도 되니까 어, 그 짐 엘리엇이 했던 말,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걸 인용한 거고요. 이렇게 나왔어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뭐 죽고 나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항상 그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이죠. 또 이제 대학교 때 그 뜨거울 때 그 휘튼 대학을 다니면서 어, 기도하고 선교사로 준비할 때 기도하는 내용들을 글로 썼는데요. 이렇게 쓸 썼답니다. 어, 하나님, 마른 막대기 같은 제 삶에 어, 불을 붙이사 주님을 위해 온전히 소멸하게 하소서. 그러면서 어, 나의 하나님, 제 삶은 주의 것이니 다 태워주소서. 그리고 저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다만 주 예수님처럼 꽉 찬 삶을 원합니다. 자, 이렇게 어, 자신의 고백들을 일기장처럼 쓴 것을 와이프가 다시 옮겨서 책으로 낸 내용들입니다. 또 더 있는데요. 많지만 몇 개 좀 말씀드릴게요. 아버지, 제 생명을 취하소서. 주님의 뜻이라면 제 피를 취하소서. 어, 주님의 삼키는 불로 제 피를 태우소서. 제 것이 아니기에 아끼지 않겠습니다. 주님, 가지소서, 다 가지소서. 그리고 마지막, 어, 제 생명을 세상을 위한 희생으로 부으소서. 피는 주님의 제단 앞에 흐를 때만 가치 있는 것입니다. 꼭 어떻게 보면 어, 자신의 그 순교를 꼭 예견한 것처럼, 죽으려고 간 것은 아닌데 꼭 예견한 것처럼 그렇게 선교를 가기 전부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자신의 인생을 살았던 거예요. 스물여덟이라면 얼마나 지금 꽃다운 나이입니까? 맞죠? 청춘의 나이인데 참 어떻게 보면 비참하게 짧은 인생 같지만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 선교사님의 간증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처럼 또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살리는 인생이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어, 저 이 그 영상을 다시 보면서 정리하는데 어떤 마음 드냐면 제가 좀 한심해 보이는 거죠. <laughs> 제가 막, 아, 막 이런 고민 저런 고민 이것 때문에 막 갈등하고 이것 때문에 막 좀 뭐 답답하고 이런 부분들이 막 올라오는 그런 제 자신에게 이 영상을 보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 있죠. 야, 그래. 스물여덟, 스물일곱 이미 스무 살 초반부터 여기에 생을 걸려고 다 진짜 말로만 준비한 게 아니고 언어부터 해가지고 철저하게 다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그렇게 살아가는데, 야, 나는 목사가 막, 야, 지금 맨날, 예, 그래도 뭐 영적인 것을 고민하지만 이런 고민 저런 고민하는 자신이 참 우습더라고요. 예, 오늘 여러분에게 자기 부인의 중요한 모델로 삼았던 그 이유는 뭐죠? 오늘 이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에 정말 멈출 수가 없는 그 뜨거운 마음이 짐 엘리엇이라는 인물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이 사람을 뭐 우리가 뭐 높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의 감동으로 이 마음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지역별 또 가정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확인하고 그 사랑에 다시 한번 갈망하며 주님께 간구하며 알기를 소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이 머리로 흘러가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영혼에 담겨지는 말씀으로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지만 지금 이 순간을 붙잡혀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그 세상 속에 지금 이 순간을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살아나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